1977년 11월 10일 미국 시카고의 한 마을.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가족같이 지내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듯했다. 그러나 해가 지자 사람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가 단단히 문을 걸어 잠그고 아이들이 밖에 나가지 못하도록 철저히 신경을 썼다. 그런데 그날 밤 방과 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가기 위해 인적 없는 골목에 접어들었던 한 소년은 누군가 자신의 뒤를 따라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소년은 순식간에 정체 모를 얘기에 입을 틀어막힌 뒤 그 자리에서 실종되고 말았다. 사라진 소년은 16세 로버트 윙치. 이 마을의 26번째 실종자가 발생한 순간이었다. 밤만 되면 사람들이 경계를 늦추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청소년의 실종 사건 때문이었다. 1972년 1월 어느 날 밤 티모시 맥코이라는 18세 소년이 실종된 이후 6년 동안 이 마을에서는 25명이나 되는 청소년들이 한밤중에 실종되었던 것이다. 그러던 중 26번째 사건이 발생하자
Why don't you ask Pogo the Clown for help?
Don't worry about that. We'll take care of that. We'll find the kids. Come down.
마을 사람들은 모두 피에로 아저씨를 찾았다. 피에로 아저씨는 몇 년 전부터 시카고의 한 병원에서 매주 소아 환자들을 위해 자선 공연을 펼치는 존이라는 남자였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존이라는 이름 대신
Hey, the Pogo the Clown! Pogo the Clown!
피에로 아저씨라는 별명으로 불렀다. 1975년 청소 자원봉사를 시작으로 1977년 청년회의소 위원은 물론 미국 정보부의 심사를 거쳐 지역민주당 구역장까지 맡으며 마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앞장서고 있었던 그는 26번째 실종 사건을 접한 뒤 청년회의소 직원들과 긴급회의를 열었다.
How could we stop this hero's crime?
I think there is no place for them to go after school.
Especially for those struggling students who work at night.
Ah, why don't we offer them some job so they don't have to wander around at night?
아이들이 밤에 배회하는 것을 막고 실종 사건에 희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는 방과 후에 어쩔 수 없이 돈을 벌어야 하는 아이들에게 해가 지기 전에 귀가할 수 있는 일자리를 주선해주기로 결정했다. 그런데 얼마 후 일자리를 소개받았던 아이마저 실종되었고 어떠한 단서도 찾지 못한 시카고 경찰의 수사는 미궁에 빠져버렸다. 그렇게 실종 사건은 1978년 11월까지 계속 이어져 희생자는 32명으로 늘어나버렸다. 그러자
What are you supposed to do when you see a stranger?
Blow it like this.
That's right, that's right.
피에로 아저씨는 아이들에게 호루라기를 나누어주고 모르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호루라기를 불어 위험을 알리도록 가르쳤다. 어떻게든 희생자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던 1978년 12월 이 마을 인근에 살던 로버트 피스트라는 15세 소년이 약국에 다녀오겠다고 나간 뒤 실종된 사건이 발생했다. 33번째 사건이 벌어진 것이다. 그런데
Yes, he was here yesterday. He was in bandage.
Are you sure it's him?
I think so. So? Oh, there was a man who saved him too. Why you don't ask him? He left as soon as the student left.
Who's that?
Мучили уже гада.
Pogo the Clown?
Pogo the Clown? You mean John Gacy?
Yes, John Gacy.
How could you question such a famous guy who is trying so hard to catch the criminal?
Who is John Gacy? Shouldn't we bring him in for cooperation?
You are new one here, so probably you don't know him. He's not such kind of man.
하지만 이 지역으로 발령받아온 지 얼마 안 되었던 한 경찰은 존 게이시에게 수사협조 요청을 의뢰하게 된다. 그런데
You're not going to believe this. John Gacy is refusing to cooperate.
What?
It's really strange.
뜻밖에도 청소년 실종 사건에 앞장섰던 피에로 아저씨 존 게이시가 수사 협조를 거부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경찰은 존 게이시의 신상 정보를 조회하게 되는데 이때 놀라운 사실이 밝혀진다. 그가 이상 성욕자이며 1968년 3월에는 다른 지역에서 두 명의 10대 소년을 상대로 범죄를 저질러 교도소에 수감되었다가 수감생활 18개월 만에 가석방되었다는 기록이 있었던 것이다. 의혹을 품은 경찰은 존 게이시의 집을 수색하기 시작하는데 경찰은 그의 집안에서 의문의 물건들을 발견하게 된다. 1975년이라고 연도가 새겨진 한 고등학교를 상징하는 반지와 존 게이시의 것이 아닌 운전면허증, 지갑, 주사기, 그리고 마지막에 실종된 로버트 피스트라는 소년의 사진은 물론 마약까지 발견된 것이다. 하지만
You don't know. I'm shoot for years. How you could doubt me?
Oh, whatever. You are under arrest for possession of illegal drugs.
Come.
You regret that! You don't know who you're dealing with! No!
의심스러운 정황을 포착한 경찰은 존 게이시를 실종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마약 소지 혐의로 그를 체포한 뒤 그의 집을 다시 수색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존 게이시의 집안에 있는 마루 밑에서 악취가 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경찰은 그의 집 마루 밑에서 유골을 찾아내게 된다. 그리고
Tell me how many you killed and tell me why. Tell me now!
Tell them the Pogo Clown kills them all. You think they will believe you or not? Pogo Clown doesn't kill people.
취조실에서 존 게이시는 사람들이 알고 있던 모습과는 180도 다른 모습을 보였다.
Human bones. We found them under the floor, you bastard!
Can we find them? Huh. Why you didn't tell me? Okay, what should I tell you first?
그리고 자신의 집에서 유골이 발견되었다는 말을 들은 존 게이시는 태도를 바꿔 마치 자랑이라도 하듯 자백했다. 자신이 1972년부터 1978년까지 모두 33명의 청소년을 살해했으며 시신 대부분을 자신의 집에 묻었고 마루 밑에 더 이상 묻을 공간이 없어지자 나머지 시신은 인근에 있는 강의 교량 밑에 유기했다는 것이다.
I'm totally innocent. I'm not guilty. Actually, I mentally ill.
법정에 선 존 게이시는 어릴 적 알코올 중독자였던 아버지에게 머리를 맞아 다친 후 정신착란 증세를 갖게 됐으며 실종 사건에 대해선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면서 진술을 번복하고 무죄를 주장했다. 그러나
You are quite good at acting. I'm rival to show all of them your secret. You've been hiding.
당시 이 사건을 맡았던 검사는 존 게이시가 겉으로는 청소년 직업 연계를 시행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매춘과 마약 사업을 연계했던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들을 제시했다. 그리고 범행 대상을 물색하기 위해 일부러 청년상공회의소에서 활동하면서 피에로 아저씨라는 친근한 이미지로 희생자에게 접근해 범행을 저질른 것이었다. 그렇게 존 게이시의 끔찍한 이중생활은 만천하에 드러난 것이다.
Your double life is over, John Gacy.
No, it's not!
정신 이상자로 위장해서 법망을 교묘히 빠져나가려고 했던 존 게이시는
I sentence you to death.
1980년 3월 13일 결국 사형을 선고받고 교도소에 수감됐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존 게이시의 정체를 몰랐을까? 추악한 존 게이시의 본 모습이 드러나면서 또 하나의 불편한 진실이 밝혀졌다. 사실 1976년 12월 그레고리 가직이라는 17세 소년이 실종됐을 때 그의 부모는 아들이 실종되기 전 마지막으로 만났던 존 게이시에 대한 수사를 경찰에 의뢰했던 것이다. 하지만
I get it. So, you're accusing the guy who tried to find a job for your son?
시카고 지역 경찰은 존 게이시를 조사하지도 않았고 때문에 그에게 전과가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 뿐만 아니라 1975년 7월에 실종된 17세 소년 존 버코비치와 1977년 1월에 실종된 19세 소년 존 수직의 가족도 당시 경찰에게 실종된 아들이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존 게이시라는 뚜렷한 정황을 포착해서 알렸으나 경찰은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다. 존 게이시가 미국 정보부에서 검증해 시카고의 명망 있는 인사로 추대했던 사실 때문에 경찰은 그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다. 그런데 얼마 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끔찍한 연쇄살인마 존 게이시의 지능적인 범죄 행각이 미국 전역에 빠르게 퍼지자 사람들은 그를 광대 살인마라고 불렀는데, 이때 사람들이 광대 복장을 하고 그를 흉내내고 다녔던 것이다. 또한 티셔츠를 비롯한 여러 가지 물건이 존 게이시의 광대 캐릭터가 박힌 상품으로 만들어졌고, 심지어 그를 모티브로 한 음악까지 제작돼 유행했다는 것이다. 그러자 이러한 사실을 안 존 게이시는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동안에도 2,000점 이상의 광대 그림을 그리며 자신이 유명인사라고 끝까지 자부했다고 한다. 그러나 수감된 지 14년 후인 1994년 5월 10일 결국 존 게이시는 사형된다. 그리고 존 게이시의 뇌는 사체에서 제거되어 연쇄살인범 연구가 헬렌 모리슨 박사에게 전달되어 연구되었다. 미국의 한 지역을 파국으로 몰고 간 연쇄살인마 존 게이시. 시카고에서 아이들을 위한 공연을 하며 친절한 피에로 아저씨로 불렸던 그는 미국 최악의 연쇄살인범 광대살인마로 기록되었다.